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구독, 구독.
이거는?
아,
아, 이게 뭔지 알아?
오.
오? <laughs> 오, 맞아. 오도 이렇게 생겼어. 그치? 근데 이거는 이응이라고 해.
니은이랑 아가 합쳐져.
맞아.
저 아가, 아, 뭐지?
이응이랑 <laughs> 이응이랑 맞아. 아가 합쳐져서 얘도 아라고 부르는 거지.
아가 된 거야.
아가 된 거야. 맞아. 아로 시작하는 아니면 뭐 아가 들어가는 단어에는 뭐가 있을까요?
아이스크림!
준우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짠.
아이스크림.
또.
아마.
아마.
아니.
아니, <laughs> 맞아. 아니.
아니.
응? <laughs> 아빠, 맞아. 아빠. 그리고
아빠가 아이한테 아이스크림을 사준 건가?
아빠가 아이한테 아이스크림을. 아빠에도 아가 들어가고 아이에도 아가 들어가고 아이스크림에도 아가 들어가네요. 또 뭐가 있나 보자. 가족인데 이 사람은 아빠, 그리고 아이스크림.
아, 병아리.
병아리.
강아지.
맞아. 강아지. 새끼 말을 뭐라고 하게?
잠깐만.
작은 말. <laughs> 망아지라고 해, 망아지.
망아지.
아기 개를, 새끼 개를 강아지라고 얘기를 하고 새끼 말을 망아지라고 얘기를 해.
이거는 아몬드.
이건 뭐지? 오, 아몬드. 또 뭐가 있을까?
아기, 복숭아,
아기, 복숭아. 이거 무슨 그림 같아?
아파트,
오, 맞아. 아파트야. 얘는 지금 자다가 일어난 것 같지? 코 자다가 언제 일어나? 우리가?
아침.
그렇지. <laughs> 아침이라고 적혀 있는 거야.
아기, 아파트, 아침, 아몬드, 병아리, 강아지, 망아지,
또. 응. <coughs> 응. 응. 그렇지. 응. 말의 아기니까 망아지.
아빠, 아이스크림.
아빠. 정답. 아가 들어가는 게 이렇게나 많아요. 따라 써보기 해볼까요?
알았어.
짜잔. 여기 순서대로 써주면 돼. 네. 얘는 뭘로 채워볼까요?
아, 점토.
점토, 점토.
점토를 색깔 좀 붙이자.
아, 조물조물 해줘. 색깔 더 잘 섞이게. 이응이랑 아가 만나서 글자 아가 됐네.
우와. 스폰지밥이잖아.
오, 어떻게 알았지? 스펀지밥이랑 뚱이랑 색칠해주고 예쁘게 색칠하고 여기에 얘네가 뭘 하고 있어 지금?
비누빵.
비눗방울을 불고 있지. 비눗방울들의 글자가 적혀있네. 근데 오늘은 뭘 했어요?
아.
아를 했으니까 아 글자가 적힌 비눗방울을 찾아서 색칠해주세요.
참. 아다.
아, 찾았어 벌써? 빨리 찾았네. 안가?
다야, 다.
사, 아, 가.
가. 이게 아야.
아, 이게 아구나.
이렇게 생긴 것들이 아야. 맞다.
이거!
바야.
<laughs>
가나. 이렇게. 다.
다, 라, 아가 몇 개 있는지 세줘.
라. 그래서 괜찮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가 있었구나. 준우가 칠한 거는 4개, 엄마가 한 것 3개, 4개, 3개를 더하니까 7개가 됐네.
먹어야지. 세 개. 이건 생긴 게 아니라 이렇게 나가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